됐다! 빵은 준비 완료됐고, 나나나나나나. 어? 안 잡혀주는데? 됐다. 뚜루뚜루 뚜루뚜루 뚜루나나나나나. 어디있지? 어, 여기다 두자. 여기다 딱 맞을 것 같아. 오, 미안해요. 맞죠? 이거 여기다 두고 있어. 어? 이건 고기잖아. 그래, 뭐 고기도 필요했는데? 아, 괜히 고기를 뭘. 뭐야, 괴, 고기랑 섞은 거야? 그런 게 어딨어? 어. 어? 뭐 보여줬나? 어, 우리 이렇게 해서, 어, <laughs> 합니다. 어머니 키면 배탈 날 것 같은데? 지금이야! 이야, 꼰패티가 이렇게 많네. 좀 더. 자, 이거 뺄까? 이거는, 아, 이것도 고기네? 뭐야, 이거? 왜 다 고기야? 아, 맞다. 내가 그걸 밖에다가 구워줬나? 아, 여기 있는 게 빵이구나. 요게 있는 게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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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게 빵이었구나. 자, 열어볼까? 쭈! 이거. 어, 미안해요. 아짜? 여기다 두구나? 자. 와, 훌륭한 빵이다. 됐다. 이제 빵은 이거 되었고. 어, 뭐야? 어, 아닌가? 어, 됐다.